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즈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할 거는 바로 어, 무한의 계단이라는 탈출맵인데요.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왜 죽어? 자, 어, 갑자기 죽었는데 뭐 괜찮겠죠? 뭐 제작자 이렇게 써있고요. 이 맵은 플레이스토어의 인기 게임인 무한의 계단을 바탕으로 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세이브 파일 컨텐츠 맵 무한의 계단인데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괴 한 개에 백 점이고요. 네, 한번 출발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챙겨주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이 정도 무장 했으면 이제 할 수 있겠... 오씨, 뭐야? 자, 이 자식들 뭐야? 오, 오, 아, 미안해. 자, 자, 제가 지금 영, 십으로 했기 때문에 크게 없어요. 어, 아, 아, 그거 달리기, 달리기. 어씨, 아, 뭐야? 나와. 이것들. 그래, 그래, 그래. 절로 가버려. 아! 아, 나 진짜. 이 자식들 무서워? 인간이 무서운 줄 모르네. 혼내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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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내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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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씨. 아프다고, 아프다고 몇 번을 말해. 이 자식들. 자, 아, 거미지옥. 빨리, 빨리, 빨리. 아씨. 또 걸렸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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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끄, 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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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 그래, 올라가, 올라가. 진짜 다 올라갔을 때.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고. 아, 제발 살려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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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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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반칸. 아, 오, 뭐야, 뭐야. 오, 깜짝이야. 아, 자살이다. 아, 자살했다, 씨. 자, 다시. 아, 괜찮아, 괜찮아. 기회는 많아요. 기회는 많으니까. 자, 바로 올라가자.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 올라가. 아, 진짜. 너희들 진짜 왜 그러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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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진짜 거미 이렇게 많아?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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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줘서 고마워. 자, 올라갑시다. 저 금괴 하나 얻었나? 어? 금괴 얻은 거 없나? 가시지? 어, 어. 이 자식, 이 자식. 따! 따! 오, 오, 금괴, 금괴 하나 챙기고. 갑시다, 갑시다. 어, 너, 너. 어, 여기 하나. 오, 케이크도 있는데, 케이크. 자, 여기 또 하나. 아, 쉬운데? 어, 왜 이렇게 쉽지? 와, 근데 끝이 없다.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다 올라갔는데 떨어지면 진짜 짜증나겠다. 자, 올라갑시다. 하나. 오케이. 자, 빨리빨리 올라갑시다. 자, 여, 이거 다 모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오, 잘, 잘 찾네. 오, 됐다, 갑시다. 자, 오케이. 오, 찾기 너무 쉬운데? 자, 오케이. 오, 떨어지면 안 돼. 조심, 조심. 항상 조심. 어디 또 없나? 잘 살펴봐야 돼, 이거. 없는, 없나 보네. 자, 아씨, 꺼내가지. 갑시다. 어? 에이, 설마. 끝? 이렇게 다 모았고요, 일단. 어? 축하합니다. 반응이 좋죠. 이 탄도 만들겠습니다. 어, 뭐지? 올라가 보세요. 어? 뭐지? 이렇게 빨리 끝나나? 플레이 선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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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테러! <laughs> 테러군. 갑시다. 이게 테러인가? 갑시다! 헤헤, 거미들이여. 너희 이제 죽었다. 오, 마지막에 테러가 있네. 아, 역시 이렇게 끝내면 안 되죠. 갑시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 설치하면 나가, 내가 맞을 수도 있어. 갑니다. 가자! 오, 메테오. 갑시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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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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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뭐야. 와, 진짜. 아, 거미, 아! 오, 오! 고맙습니다. 어, 거미줄, 고맙습니다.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까, 아까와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제발, 오케이, 오케이. 다행히 떨어졌고. 이것도 역시, 오케이. 어, 거미줄이 오늘 날 살려주군. 야, 아이고. 아파라. 어, 뭐야. 하나도 안 떨어졌네? 아, 중간에 터졌나? 이것들 어디서 까불어!
야, 덤벼! 이 자식들. 감히. 티엔티 내놔. 내놔, 내놔. 내 티엔티, 내 티엔티. 아, 내 티엔티, 내 티엔티. 오씨, 덤벼? 네 마리 가지고, 씨. 아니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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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막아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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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니, 막는 건 아니지만. 어디 올라와? 어디로 올라와? 오케이. 가자! 아! 테러. 어, 어, 터졌나, 터졌나? 아이씨. 이 자식. 오지마. 화살, 화살, 화살. 자. 오. 빨리 끝났는데 막판에 테러가 있어가지고. 자, 공격. 오, 오씨. 그렇게 큰 피해 간 것 같지 않아. 안 되겠다. 평화로움을 만들어야겠다. 자, 깨끗한 테러를 하기 위해 일단 다 없애고, 자, 이렇게. 자, 깨끗한 테러. 어? 어? 오, 다행이다. 라이트 없어진 줄. 순간 라이트 없어진 줄. 야, 새벽 아침. 오, 계단에 하나하나 설치하자. 야, spawner 박살. 이렇게. 오호, 이렇게 테러하면 되겠다. 일단 시간 되는 데까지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막판에 터트려보죠. 아시지, 진짜. 젠장. 없어졌잖아. 그럼 이렇게 일자로 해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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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어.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막판에 터트려주면 기분 엄청 좋죠. 아, 시험 공부 스트레스를 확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뭐 맛배, 맛배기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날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오케이. 아, 투맨이 있었으면 게임 모드를 확 바꿔버려가지고, 아, 한 번에 할 수도 있었는데. 근데 왠지 아까 제가 떨어뜨린 그 티엔티는 전혀 피해가 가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딱 터뜨려주는 센스. 자, 자, 오, 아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티엔티 하나 떨어졌다. 에이. 이러면 안 돼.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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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따. 됐어요. 갑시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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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잠깐. 아니. 오, 티엔티 많군요. 오호, 많이 터졌네. 아니네. 생각보다 많이 터지긴 했네요.
자, 여기서 그냥 올라가지고, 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지금 좀 지루하시죠? 네, 그래도 마지막에, 마지막에 최강입니다. 마지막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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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아이씨, 아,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 시간이 좀 되네요? 다 채울 수도 있겠다. 아, 오, 다 채울 수도 있겠다, 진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열넷, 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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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홍, 저까지. 하나, 둘, 하나, 둘. 아, 나와, 거미줄. 하나, 아이, 하나. 오케이. 아, 다 설치했네요. 다 설치했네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어허. 자, 여기까지 해주고, 딱. 자, 이제 점화 갑니다. 짜! 최대한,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 과연, 과연. 헉, 다 터졌나 보네요. 오! 오! 오, 나도 끼워줘! 아! 오, 오, 다 터졌나? 오, 안 돼! 오! 오, 다 터졌다. 오, 어, 밖에 나와서 봐야 돼, 이런 건. 야, 터진 거 멋있지 않습니까? 자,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